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에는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리뷰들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 크게 해외 자동차 쪽에서도 자동차 업계들, 해외 자동차 시장에서도 그렇게 비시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3월달, 4월달 되면 또 아무래도 활발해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나머지 세 개를 제가 준비한 세 개를 또 얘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회사는요, 소식은 이제 렉서스인데요. 렉서스가 입문형 SUV인 UX 시리즈의 새로운 전기차 버전을 지금 준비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지난 2일 외신에 따르면요, 렉서스가 최근 세계 지적 재산권 기구 WIPO의 UX302를 새로운 차명으로 등록을 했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조용히 전기차 개발에 들어간 것이 아니냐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차명 뒤에 하이브리드를 뜻하는 이니셜 H가 붙은 만큼 또 E가 들어간 차명은 전기차에 배정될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인데요. 여기에 이제 지난해 북미 국제 오토쇼에서 등장한 LF1 Limitless 컨셉트도 양산형 전기차 개발에 긍정적인 신호로 풀이가 됩니다. 그래서 렉서스는 SUV 형태인 LF1을 공개를 하면서 하이브리드를 비롯한 다양한 전기 powertrain 탑재가 가능하다는 설명을 내놓은 바가 있는데요. 그래서 전기를 활용한 다양한 기술과 노하우를 쌓는 회사답게 양산형 전기차 개발을 비교적 쉽게 진행될 것이라는 업계의 추측입니다. 그래서 소식통들은 이제 빠르면 스위스 제네바 모터쇼에서 공개될 확률이 높고 늦어도 올해 안에 렉서스 전기차를 만나볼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합니다. 그동안은 솔직히 렉서스는 전기차 개발에 조금 소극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지난 여름에 사와 요시히로 렉서스 회장과 또 기자를 만나 인터뷰를 했었는데 전기차가 친환경차 시장에 주름 잡기에는 아직 이르다면서 충전 시간과 인프라 구축 등을 넘어야 할 문제들이 많다고 이렇게 말했다 합니다. 또 이와 함께 렉서스는 도요타 하이브리드와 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나아가 또 수소차 보급 확대에 노력할 것이라고 또 덧붙였다 합니다.
한편 이제 전기차 개발의 바탕이 되는 UX는요, 작년 가을에 출시한 렉서스 입문형 SUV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만든 새로운 글로벌 아키텍처인 GAC 플랫폼을 바탕으로 이제 낮은 무게중심과 운전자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도심형 SUV입니다. Powertrain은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두 가지로 나누고 경쟁 차종으로는 BMW X1과 그다음 메르세데스 벤츠의 GLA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얘기를 하자면 렉서스가 이제 도요타 브랜드, 도요타예요. 그러니까 도요타의 고급 프리미엄 브랜드, 우리 현대차의 현대차의 제네시스처럼 그렇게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도요타하고 렉서스는 꼭 이제 차명에다가 이제 그걸 붙여요. 하이브리드면 H를 많이 붙이는 하긴 해요. 그래서 이가 나왔다는 것은 전기차라는 것이 조금 제가 봤을 때도 그럴 확률이 좀 클 것 같기도 해요. 전기차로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렉서스의 프리미엄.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저번 주 월요일 국내 자동차에서도 이제 제네시스가 GV80을 또 공개를 하는데, 그때 이제 전동화도 지금 나올지는 아직 의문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제 프리미엄들도 이제 전기차로도 조금 넘어가고 있구나, 이런 추측이 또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제 추측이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스위스면 제네바 모터쇼면, 제네바 모터쇼가 다다음 달 있거든요. 3월 7일, 올 3월 7일부터 다다음 달 3월 7일부터 3월 17일까지인데 그때 이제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 네, 빠르면 그때 나온다 하고 늦어도 올해 안으로 나온다 하니까 과연 어떻게 될지는 조금 뚜껑 열어봐야지 아는 법입니다. 네, 아무튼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이야기는 바로 폭스바겐인데요. 폭스바겐이 조금 전기차 이용자들에게 조금 아쉬움을 채워줄 새로운 솔루션을 처음을 공개를 했는데요. 바로 스마트폰용 파워 뱅크와 비슷하게 전기 자동차 위한 파워 뱅크를 공개를 하는데요. 모바일 차징 스테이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비록 자동차에 신고 다니는 배터리가 아니지만 전기자동차 충전소가 없다면 장소에 쉽게 충전 시설에 세울 수 있게 해주는 솔루션인데요.
이제 그 모바일 차징 스테이션은 360kW 용량의 배터리가 내장이 되었고요. 최대 15대의 전기차를 충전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시에 4대가 충전을 할 수 있고, 또 급전 충전 기술 덕분에 한 대 차를 충전하는데 평균 17분 정도 될 것이라고 또 예상을 하고 있다 합니다. 만약 전원을 연결할 수 있는 지역이라면 물론 스테이션이 전기차를 공급할 수 있는 자동차의 대수는 더욱 늘어난다고 보고요. 만약에 충전 스테이션의 배터리가 20% 미만일 경우 새 배터리를 교체할 수 있고, 아니면 태양광이나 풍력 발전기 등 연계를 한다면 차량 통행은 적은 곳이라도 적은 비용으로 또 충전 스테이션을 운영할 수 있다고 합니다. 폭스바겐은 지금 아예 그냥 우리는 전기자동차만 만들겠다라고 아예 선언을 지금 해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전기자동차와 관련된 다양한 이제 문제점들을 조금 해결을 하려고 이런 기술들, 이런 제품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보니까 그 모바일 차징 스테이션이 내년 2020년부터 실제로 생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독일이 약간 흐름이 뭐냐면, 폭스바겐이 독일 회사잖아요. 독일 회사인데 독일 전체적으로 조금 얘기를 하자면 독일이 약간 수소하고 전기차를 일단은 계속 보급 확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수소차가 4, 10으로 비교를 했을 때 전체 10대 차량 중에서 수소차가 4 정도 될 것 같고 전기차가 6으로 조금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거기에 전기자동차는 친환경, 크게 보면 친환경 자동차긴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 두 대를 조금 많이, 두 차량을, 두 대의 모델, 그 차량을 많이 이용을 보급을 확대하지 않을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충전소라는 게 딱 고정이 되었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없는 곳에서 이제 자유롭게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독일 관련된 업계들이 굉장히 빠르게 전기차에 관련된 기술들이나 이런 서비스들을 조금 보급 개발 및 이렇게 양산을 하려는 그런 기사들을 많이 봅니다. 네.
그렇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는 바로 볼보의 바로 고성능 브랜드인 바로 폴스타가 두 번째 신차인 폴스타2 티저 사진을 지난 4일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딱 사진 한 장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폴스타2는요, fastback 디자인을 적용해 세련되고 또 역동적인 느낌을 또 보여주고 주었습니다. 그래서 극단적으로 짧은 트렁크와 완만하게 내려앉은 지붕선, 또 거대한 뒷 유리창이 눈에 띄고요. 가로로 길게 이어진 얇은 리어 램프는 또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또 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트렁크가 긴 쿠페형 차체에 볼보 S 시리즈와 패밀리룩을 맞춘 뒷모습이 또 인상적이었던 폴스타 1과는 좀 사뭇 다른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실내는 이제 인공지능 시스템이 핵심이라고 하고요. 아마존의 알렉스와 비슷한 수준의 구글 어시스턴트 시스템을 적용해 운전자는 별다른 버튼 조작 없이 대화만으로 차의 모든 부분을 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포함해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새롭게 선보일 계획이라 하고요. 폴스타2는 볼보 XC400에 들어가는 CMA 플랫폼을 또 공유를 한답니다. 다만 이제 전기차이기 때문에 또 몇몇 부분은 보강이 또 이루어질 예정이라 하고요. 그래서 또한 그 전력 이제 구동은 이제 온전히 전력만으로 전기만으로 움직이한다 합니다. 그래서 대용량 배터리와 고성능 전기 모터 하브리로 최대 출력이 한 400마력 정도 발휘를 하고 1회 충전 시가 최장 480km를 갈 수 있다 합니다. 그 다음에 가격대는 아무래도 테슬라 모델 3의 가격이 그 가격과 비슷하게 조금 나올 것이라고 좀 전했고요. 모델 3가 3이 5천만 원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4천만 원 후반에서 6천만 원 사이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폴스타2는요, 중국 청두에 위치한 폴스타 전용 공장에서 생산을 하고 올 3월에 스위스에서 열리는 제네바 모터쇼에서 최초 공개를 할 예정이라 합니다. 근데 이게 뒷장, 그러니까 후면 위에서 이제 차량 뒷 후면인데 후면에서 위에서 찍은 그 사진이 딱 한 장 나온 거예요. 그래서 그 사진으로 제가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완전 공개는 이제 제네바 모터쇼에서 보여지니까 그때 이제 제네바가 3월에 열리니까 그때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해외 자동차 소식들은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오토트랜드는 현재 네이버와 다음, 그다음에 팟빵과 팟티, 그 다음에 마지막 유튜브에서 현재 오토트렌드라는 닉네임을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에 관련된 리뷰 포스팅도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이웃 추가, 그 다음에 그리고 티스토리에서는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했고, 팟빵과 팟티에서는 또한 구독과 후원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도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새로운 해외 자동차 또 소식들을 들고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고 즐거운 수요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